반갑습니다. 엔트리 기초 및 활용 7번째 시간입니다. 7차시에는 우리 운동선수가 되기 위해 훈련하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시작하기를 클릭을 했을 때 화살표 키를 이용해서 달리기 하는 모습을 코딩을 할 거고요. 그리고 벽에 닿았을 때 튕겨서 이동 방향을 바꾸는 코딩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우리 선생님들 엔트리 화면 켜주시고요. 저도 엔트리 화면에서 이제 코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파일을 불러와야 되죠. 오프라인 작품 만들기 클릭해 주시고요. 바탕화면에서 엔트리 실습 파일, 그리고 5. 운동선수 되기. 여기서 우리는 운동선수 불러와 주세요. 제일 먼저 우리는 엔트리봇 달리기 장면을 만들어 볼 예정인데요. 자, 지금 우리 오브젝트가 어디에 선택되어 있죠? 달리기에 선택되어 있죠. 우리 지금은 엔트리봇을 먼저 코딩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오브젝트를 엔트리봇으로 선택을 해 주십시오. 자, 엔트리봇 선택 확인되셨고요. 자, 제일 처음은 엔트리봇이 달리는 장면을 만들 건데요. 자, 계속 뛰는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일단은 시작에서 시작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 블록을 가지고 와주시고요. 계속 달리는 모양을 만들 거기 때문에 한 번 달리는 게 아니고 여러 번 달릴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흐름에 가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도 들고 오실 겁니다. 자, 우리가 오브젝트를 이 엔트리봇 오브젝트를 이동 방향으로 움직이고 이 엔트리봇이 여기 벽에 닿으면, 끝에 닿으면 튕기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움직임에서 이동 맨 위에 있는 이동 방향으로 뭐뭐만큼 움직이기 블록을 가지고 올 겁니다. 그리고 화면 끝에 닿으면 튕기게끔 할 건데요. 그 역시 움직임에 위에서 두 번째 화면 끝에 닿으면 튕기기를 계속 반복하기 안에 넣어줄 거예요. 왜냐면 이 여기에 보이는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 보이시죠? 이 이동 방향으로는 이 해당하는 값만큼 오브젝트의 이동 방향으로 이동하는 걸 얘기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상태에서 시작하기 한번 눌러볼게요. 엔트리봇이 계속 움직이죠. 그런데 만약에 여기 이 화살표 모양 뭐 있죠? 이 화살표 모양을 위로 한번 해볼게요.
위로 한번 하면 어떻게 되는지. 위로 했더니 위아래 위아래로 계속 튕기죠. 여기에서 말하는 이동 방향은 여기에 보이시는 이 노란색 화살표 보이시죠? 중심점에 있는 이 노란색 화살표가 어느 방향으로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지금 엔트리봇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로 가는 게 아니고 지금 트랙을 따라서 쭉 가로 쪽으로 가로 방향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 이동 방향은 따로 손을 대지 않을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우리가 이제 이 엔트리봇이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인다고 하면 똑같은 일정한 속도로 지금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엔트리봇이 무작위 수를 줘서 이동할 수 있도록 할 건데요. 무작위수 하면은 생각나는 블록이 있죠. 그쵸? 계산에 가셔서 0부터 10 사이의 무작위수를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 사이에 쏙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고 이 값을 0은 3, 10은 8로 바꿔줄게요. 왜냐면은 만약에 이동 방향을 10으로만 딱 정해 놓으면 이 달리기 오브젝트로 우리가 방향키를 이용해서 누가 빨리 달리나 이렇게 게임하듯이 할 건데, 그렇게 되면은 속도가 맞춰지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엔트리봇이 빨리도 가고 느리게도 가게끔 임의로 속도를 조절하게 되면 이 달리기 선수, 달리기 1 오브젝트가 우리가 이동 방향, 화살표 방향으로 계속 이렇게 움직였을 때 왜 게임하듯이 막 이렇게 누르다 보면 더 빨리 갈 수도 있고 막 그런 느낌을 지금 표현하기 위해서 무작위수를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실제로 뛰는 모양처럼 보이기 위해서 우리는 모양을 바꿔줄 건데요. 모양 바꾸기는 어디 들어가면 있었을까요? 맞아요. 생김새에서 우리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요걸 가지고 올 거예요. 자, 다음 모양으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나서 잠시 기다림을 줄 겁니다. 2초 기다리기. 숫자 2 대신에 0.1로 바꿔줄 거예요. 자, 요렇게 하면 일단은 엔트리봇 그 코딩은 끝났어요. 우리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엔트리봇이 무작위의 속도로 갔다가 벽에 닿으면 튕겨서 올 거예요.
반대편 벽에 닿아도 튕겨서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계속 반복하기를 넣었기 때문에 벽에 닿을 때마다 튕겨서 좌우로 튕겨서 이제 움직이는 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느 오브젝트 남았죠? 달리기 오브젝트 남았죠? 이 달리기 오브젝트는 키보드로 이제 오브젝트가 달리게끔 만들 거예요. 자, 앞으로 가게끔 만들려면 지금 필요한 키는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이제 모양이 바뀌면서 막 달리게끔 만들어 볼 겁니다. 자, 먼저 시작에 가서 Q키를 눌렀을 때, Q 대신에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어떻게 할 거냐면 달리기를 모양을 바꿀 거예요. 자, 달리기 모양으로 바꾸기, 생김새에서 달리기 1 모양으로 바꾸기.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 시작하기 한번 눌러볼까요? 아무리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러도 달리기 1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쵸? 움직임에 관한 아직 코딩을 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움직임에 가셔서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를 가지고 올 거예요. 그리고 이 10 대신에 5로 바꿔보겠습니다. 또한 우리 엔트리봇이랑 똑같이 벽에 닿으면 튕겨서 나가게끔 코딩을 해야 되니까 여기 움직임에 위에서 두 번째 있는 화면 끝에 닿으면 튕기기 이 블록도 가지고 올게요. 자, 여기까지 하고 우리 시작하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벽에 닿았어요. 그런데 지금 이 달리기 1이 달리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발이 안 움직이죠? 잘. 그쵸? 자, 이번에는 우리가 이 달리기 모양을 또 바꿔줄 건데요. 맨 처음에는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달리기 1 모양으로 바뀌었다면 이번에는 우리 여기 지금 블록 탭에 보시면, 블록 탭 오른쪽에 보시면 모양이 있어요. 모양 한번 클릭해 볼까요?
모양을 클릭했더니 숨어있던 달리기 2 모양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블록으로 돌아갑니다. 이번에는 왼쪽 화살표 눌렀을 때 달리기 모양을 달리기 2 모양으로 바꿔볼게요. 우리 요거 복사하면 되겠죠. 코드 복사하고 붙이기를 해서 오른쪽 화살표 대신에 왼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달리기 2 모양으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나서 우리 시작하기를 누를 건데요. 우리 이때는 오른쪽 키랑 왼쪽 키를 번갈아 가면서 누를 건데 천천히 누르지 말고 빠르게, 그러니까 엔트리법보다 빨리 달리면서 화면 끝에 닿으면 반대 방향으로 다시 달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자, 달리는 것처럼 보이죠? 다리가 막 움직이니까 아까보다는 좀 더 생동감 있게 느껴졌어요. 손이 안 보일 정도로 키보드 이 방향키를 눌러야 되네요. 이렇게 우리는 간단하지만 이렇게 벽에 닿으면 반대 방향을 보도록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우리 저장할까요? 복사본으로 저장하기. 바탕화면에서 엔트리 기초작품 5 운동선수. 자, 지금 방금 했던 이 코딩과 비슷하게 두 가지 정도를 한번 더 해볼 건데요. 자, 우리 오프라인 작품 불러오기 클릭해 주시고요. 바탕화면에서 엔트리 실습 파일, 운동선수 되기, 여기에서 우리 농장 지키기라는 파일을 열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어떻게 코딩을 할 거냐면요. 농장을 지키는 개가, 이 개가 화면 끝에 닿으면 방향을 바꾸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도록 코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강아지 오브젝트에 선택이 되어 있으시고요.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우리는 반복할 거예요. 몇 번? 계속 반복할 거예요. 계속 반복하기를 가지고 오시고요. 이제 이 강아지가 모양이 바뀔 건데 지금 블록에서 모양 탭을 누르면 두 가지 모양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하나는 고개를 들고 있는, 또 다른 하나는 아래를 보고 있는 두 가지의 모양이 있죠. 자, 다시 블록 탭으로 들어오시고요.
자, 우리 계속 모양을 바꾸면서 화면 끝에 닿으면 방향도 바뀌고 이런 코드를 완성을 해볼 건데요. 자, 여기서 우리 다음 모양으로 바뀌려면은 어디 들어가면 됐었죠? 맞아요. 생김새 클릭하시고요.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그리고 나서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 자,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였어요. 이제 시작 한번 해볼까요? 그런데 화면 밖으로 나가버렸죠. 자, 정지하기. 여기에 이 벽에 닿으면 방향을 바뀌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려고 하면 앞에 뭐 배웠죠? 어떤 블록을 배웠죠? 움직임에 화면 끝에 닿으면 튕기기, 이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나서 잠깐 한 0.1초 정도 기다려 줄 거예요. 0.1초 기다리기. 자, 실행 한번 해볼까요? 걔가 화면 끝에 닿으면 방향을 바꾸면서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실행 화면을 볼 수 있죠. 자, 우리 이 부분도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복사본으로 저장하기. 바탕화면에서 엔트리 기초작품 5-1 농장 지키기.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불러와 볼게요. 오프라인 작품 불러오기에서 바탕화면에서 엔트리 실습 파일 클릭하시고요. 운동선수 대기 안에 스킨스쿠버 불러와 주세요. 자, 오브젝트가 총 3개가 있습니다. 배경인 바닷속 오브젝트가 있고요. 스킨스쿠버 오브젝트가 있고 상어 오브젝트가 있어요. 이번에는 이제 스킨스쿠버가 바닷속에서 상어를 피해 도망갈 수 있도록 키보드로 스킨스쿠버를 움직일 거고요. 그러면은 일단은 오른쪽 화살표, 왼쪽 화살표, 위쪽 화살표, 아래쪽 화살표 다 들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이 상어는 임의의 위치로 계속 이동하게끔 만들 거예요. 왜냐하면 이 스킨스쿠버가 피해 다녀야 되는데 상어가 한 곳에서만 나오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임의의 위치를 계속 이동하도록 코드를 작성을 해줄 겁니다. 자, 여기서 임의의 위치 하면은 뭐가 생각나시죠? 그쵸? 계산해서 0부터 10 사이의 무작위수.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먼저 우리 상어부터 상어부터 한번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상어 오브젝트에 선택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해주셨고요. 상어부터 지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에서 시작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이동 방향으로부터 한 10만큼 움직이기 블럭을 가지고 올게요. 자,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를 가지고 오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이동 방향에는 10이 아닌 무작위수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 계산해서 0부터 10 사이의 무작위수를 가지고 오실 거고요. 우리는 여기서 한 0부터 5 사이의 무작위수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이동 방향을 바꿔줄 거고요. 그리고 요번에는 이 이동 방향으로 뭐뭐만큼 움직이랑 비슷한 이동 방향으로 뭐뭐만큼 회전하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블록은 흐름 밑에 있는 움직임에 들어가시면 되시고요. 움직임에서 이동 방향만큼, 이동 방향을 뭐뭐만큼 회전하기, 이동 방향을 뭐뭐만큼 회전하기 가지고 오실게요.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숫자 역시 무작위로 회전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줄 겁니다. 무작위라고 하면 계산에 가서 0부터 10 사이의 무작위수 가지고 오실 거고요. 자, 0부터 10 대신에 우리 5로 바꿔줄게요. 이 여기 있는 숫자는 우리 선생님들께서 바꿔주셔도 되세요. 그리고 이 상어가 이 상태에서 만약에 시작하기를 누르면 가지는 않죠. 그쵸? 왜냐하면 계속 반복하기로 지금 가는 게 아니고, 자, 보세요. 이동 방향으로 0부터 5 사이라고 했어요. 이동 방향으로 0부터 5라서 임의의 수만큼, 선택한 수만큼 이동을 하기 때문에 시작하기를 눌러도 별 변화가 없어 보이죠. 우리 여기에 빠진 게 흐름에 가서 계속 반복하기 코드를 넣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 계속 움직이겠죠. 자, 시작하기. 근데 화면에서 자꾸 없어졌어요. 이거 어떤 블록을 넣으면 화면에 닿았을 때, 벽에 닿았을 때 상어가 보일까요? 그쵸? 움직임에 가셔서 화면 끝에 닿으면 튕기기를 계속 반복하기 안에 넣어줄 거예요. 그러고 나서 다시 시작하기 한번 눌러볼게요. 벽에 닿을 때마다 회전을 하고요. 이동 방향을 임의의 수만큼 회전도 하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스킨스쿠버 오브젝트 클릭을 해주세요. 스킨스쿠버는 일단은 자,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스킨스쿠버가 오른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모양으로 바꿔줄 거예요. 모양 바꾸기는 생김새 가면 있다고 했죠. 자, 여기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스킨스쿠버 왼쪽 모양으로 바꾸기 일단 가지고 올게요. 우리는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어요. 그러면 왼쪽이 아닌 오른쪽 모양으로 바꿔줘야겠죠. 그쵸? 그리고 이 스킨스쿠버를 내가 오른쪽 화살표를 눌렀을 때 오른쪽이라고 하면 X일까요? X좌표를 생각하면 될까요? Y좌표를 생각하면 될까요? 맞죠? X좌표 맞아요. 자, 우리는 움직임에 들어가서 X좌표를 10만큼 바꾸기를 가지고 올 겁니다. 10만큼 여기 X좌표 10으로 해도 되는 거 맞겠죠? 마이너스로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아니죠. 자, X좌표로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양수니까 10만큼 바꾸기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숫자 5나 20이나 15나 이렇게 바뀌는 건 상관이 없다고 했어요. 대신 오른쪽 키를 눌렀을 때 양수라는 거 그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왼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요것도 우리 코드 복사해서 붙여 넣을게요. 왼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스킨스쿠버의 그 방향, 모양은 왼쪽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X좌표는 10을 마이너스 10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자, 오른쪽 왼쪽까지 했습니다. 이제 뭐 남았죠? 위아래가 남았죠. 자, 시작해서 Q키를 눌렀을 때 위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스킨스쿠버가 위로 올라가야 되죠. 위로 올라가려면 X좌표를 보면 될까요? Y좌표를 보면 될까요? 맞습니다. Y좌표를 보면 됩니다. Y좌표를 10만큼 바꾸기를 눌러주시고요. 자, 위쪽 했으니까 우리 아래쪽도 해봅시다.
잠깐만요. 자, 이렇게 위쪽 화살표 대신 아래쪽 화살표로 바꿔주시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려면 Y좌표를 10으로 그대로 두면 될까요? 아니면 마이너스 10일까요? 그쵸, 마이너스 10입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이 스킨스쿠버가 방향키를 눌렀을 때 모양도 바뀌고 하는지를 한번 볼게요. 자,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상어를 피해서 가야 됩니다. 자, 위아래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정지하기. 이렇게 오늘은 키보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오브젝트를 움직이게끔 만들었고요. 이동 방향에 따라서 오브젝트가 움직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벽에 닿으면 반대 방향을 보도록 또 만들어 봤어요. 다들 이해가 되실까요? 자, 그러면 이 부분도 저장을 한번 할게요. 복사본으로 저장하기, 바탕화면에 엔트리 기초 작품. 자, 5-2 스킨스쿠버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